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제이카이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비제이카이가 클랜 홍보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십일 차 챔피언스컵 백 클랜 페스티벌이 열렸고요. 이번 클랜 페스티벌에 참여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도 이번 클랜 페스티벌에 적어도 삼십 등 안에 한번 들어보자 한번 해서 이렇게 또 홍보 영상 올리고, 또 저희 클랜이 알다시피 음 이제 망했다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이제 중간에 이제 제가 해킹을 당한 이후로 오 위권에 이제 못 들어가게 된 이후로 이제 제가 점점 클랜 관리를 소홀하게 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이십 명밖에 안 남은 상태에서 몇 개월을 이, 어, 이렇게 운영하다가 거의 몇 개월 만에 위치 클랜이 다시 클랜을 모집을 하고 있, 모집을 하려고 하는데요. 우선은 아레나 랭킹을 못 보기 때문에 버블컵을 삼 등급까지 들어가신 분들, 아니죠, 사 등급, 버블컵을 사 등급까지 들어가신 모든 분들을 받아들일 것이며, 근데 사 등급인 걸 내가 확인할 수 없을 때는 어, 우선은 레벨은 이거 보이시면은 최소 이 물통 정도는 돼야 됩니다. 레벨이 어, 이거 회색 물통, 회색 별, 뭐, 뭐 물통이라 해야 되지 이게? 까먹었네 이름을. 회색 이거 동그란 물통부터 받을 것이고, 승률은 적어도 오십 이상은 돼야 됩니다. 승률은 최소 오십오 이상. 네, 승률은 오십오 이상으로 받을 거고, 누적 파이팅 횟수는 삼천 판 이상, 삼천 이상의 승률 오십오 이상이고요. 그리고 다른 거는 볼 수가 없어서 여기로. 아무튼 일단은 아레나가 없어져가지고 조금 느슨하게 받을 거예요. 게다가 저희 클랜이 지금 약간 잘하는 분들을 받기에는 조금 애매하다가, 애매하죠. 왜냐면은 유저 수도 많이 줄은 법한 상태에서, 게다가 지금 제가 활동도 어차피 이, 우리 클랜이 지금 오 위권에 들려고 하는 거 아니다 보니까 고수들이 많이 오지도 않을 뿐더러, 게다가 이제 저희 클랜이 지금 팔십 명인데 제가 홍보를 아무리 열심히 해도 팔십 명을 금세 채우는 거는 불가능해요. 물론 막 받으면 금방 채우지만 약간 실력을 가져서 받으면 팔십 명 자체를 채우려면 엄청 오래 걸릴 거예요. 그래가지고 욕심을 부리지 않고 적어도 어, 전 시즌 아레나에서 실력이 플레이인 사람들, 그냥 플레이에 들어간 모든 사람들을 다 받을 그 정도 수준으로 받는 거라서, 혹시 전 시즌에 내가 플레이였다 그러면 가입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전 시즌에 내가 플레이였다 싶으시면은 가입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우선 이렇게 할 거고, 나는 전 시즌 플레이었다 또는 이번 버블컵 삼 등급, 사 등급이었다 이런 분도 가입 넣으시고, 또는 제가 말씀한 대로 최소한 레벨이 아까 그 폭탄 회색 물통이랑 그리고 승률 오십오, 아, 오십오 이상의 게임판은 삼천 판 이상 하신 분들 받고 있고요. 클랜 목표는 상, 상, 상위권 드는 건 아니에요. 저희 클랜이 많은 순위권에 들었지만 예전에는 해킹 사건 이후로 이제 퇴물된 이후로 순위권을 못 들었거든요. 그때부터는 이제 그냥 삼십 이 안에만 들었었는데, 이번 클랜 페스티벌도 상위권 목표보다는 이제 그냥 클랜전을 즐기면서 하고 싶고 그런 목적이 좀 크다고 볼 수가 있어요. 우리 클랜이 지금 삼 페이지까지 밀렸는데 여기서 또 백 명 채우고 마음먹고 또 돌리면은 일 페이지는 아니어도 이 페이지까지는 갈만한데 아직, 아직은 음, 한번 더, 이 페이지까지는 다시 한번 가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페이지까지 목표로 일단 해보고 랭킹은 이십이 안에만 들어갈 정도로, 어, 맞춰놓고, 그리고 이제 클랜원들, 맞다, 이것도 여러가지 규칙을 말해줘야 되는데, 접속을 오 일 이상 안 하시는 분들은 강퇴고요. 그리고 누적 가입일, 누적 가입일을 안 보고 포인트를, 어, 여기 일주일에 최소 육, 얼마나 모아야 될까? 제가 일주일에 최소 다른 클랜 좀 볼게요. 와, 다른 클랜은 주말에 육백 이런 식으로 빡세게 하는데, 그러면은 저희는 일주일에, 아, 주말에 사백 포인트. 예, 주말에 사백 포인트, 그리고 평일에는 이백 포인트 갑시다. 평일에 이백 포인트 해가지고 총 다 합치면요, 이백 곱하기 몇이냐, 오, 천 포인트에서 사백, 사백, 천팔백 포인트. 일주일에 천팔백 포인트를 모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주일에 천팔백 포인트 가능할까요? 일주일에 천팔백 포인트를 모아주시면 되겠고요. 다른 클랜보다 약간 느슨하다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 네, 이 정도면은 쉬우니까 천팔백 포인트만 모으면은 강퇴 안하고 꾸준히 활동 가능하고, 클랜 페스티벌 끝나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어, 강퇴 안하고 평생 위치에서 같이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치고요. 문의할 거면은 유튜브 댓글로 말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영-, 홍보 영상은 카스, 페이스북 여러 곳에 올려질 예정이고, 한 클랜원을 백 명 다 채울 예정이니까 많은 가입 부탁드립니다.
오 위권 들어가고 싶은 목표가 있다면은 이곳은 안 오는 게 좋을 거고요. 이제 같이 게임을 즐기면서 오랫동안 있고 싶은 그런 분들이 오시면 되겠습니다.